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오늘 가게가 끝나고 언니랑 형부랑 일출 산행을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아주 기대가 되고, 지리산으로 가요. 수원에서 지리산까지 한 3시간 정도 걸리고, 내일 해가 뜨는 시간이 5시 40분 정도 돼가지고 마감하자마자 출발해가지고 바로 가서 등산을 하면 일출 포인트에서 일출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날씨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중요한 거, 지난번에는 제가 캐논 V10으로 bridal을 찍어봤잖아요. 그거랑 비교하고 싶었던 카메라가 오즈모 포켓3였는데 드디어 제가 이 오즈모 포켓3를 예약했습니다. 이 산행에서 얘로 한번 찍어보고, 이게 이렇게 간단하게 켜져가지고 좋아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이렇게 바로바로 촬영이 돼가지고. 오늘은 제가 삼각대를 두고 와서 <laughs> 이렇게 지금 손으로 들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걸로 한번 등산하는 브이로그를 찍어보고 결정해보려고요. 근데 오즈모 포켓 왜 다들 많이 쓰시는지 알 것 같아요. 벌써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일출까지 꼭 찍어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DJI 미모라는 어플이랑 연동해서 톤업이랑 다크서클 설정을 해봤는데 짐벌이다 보니까 따라오는 게 살짝 느리네요. 근데 이 정도면 good입니다. 잘 써볼게요. 어플이랑 연동하면 찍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모니터링에서. 너무 잘 나오는데요? 그럼 이따가 출발할 때 또 켜볼게요.
지금 시간 2시 32분입니다. 여기는 탄천 휴게소고요. 도착까지 2시간 남았네요.
4시 반?
또 좀 자보려고 합니다.
약간 빡센데?
달이 어딨어? 지금 달이 너무 밝아요. 저 지금 달임. 가보자고.
이렇게 성삼재 모시기에 왔습니다. 노고단 고개 <laughs> 2.6km. 늦게 오시면 자리가 없어요. 여기는 이마트 24. 지금 현재 4시 반 넘었는데 무인으로 운영되고, 언니는 고프로를 빌려가지고 고프로를 촬영하고 있고, 저는 오즈모. 이거 생각보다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화장실이 있네?
출발합니다. 화이팅! 이렇게 보이십니까? 길이 되게 잘 돼 있고 빨리 오십시오.
눈이 너무 부신데요.
지금 완전히 한라산 올라가는 느낌처럼 완전히 안 보여요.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는다. 푸르스름해져요. 시작한 지 한 20분 정도 됐거든요. 1.4km 정도 올라왔는데 팡이팡이랑 우복이가 안 보여요. 지금 갈림길이 나와가지고 올라가기 전에 기다렸다가 올라가려고 잠깐 앉아 있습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요, 저 사람? 지금 시간이 5시 정도 됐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거 별이에요. 여기가 돌계단인 것 같고 편안한 길은 2km 이쪽으로 쭉 둘러서 가나 봐요. 이 길로 가보겠습니다. 탐방로가 이렇게 있네요. 현위치 여기고 빠른 길 1km만 올라가면 돼. 은정씨 1km만 올라가시면 된다고요. 하실 수 있죠?
방금 저희가 올라온 게 1km 아니에요?
지금 시간이 5시 20분이거든요. 지금 노고단 대피소? 거기 다 온 것 같은데요. 아침 러닝이 효과가 있나 봐요. 심박수가 많이 오르지를 않아요. 여기 진짜 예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일로 가면 편안한 길, 일로 가면 돌계단, 일로 가면 편안한 길. 저는 돌계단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편안한 길도 약 40분밖에 안 걸리네. 갑시다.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편안한 길로 오셔도 됩니다. 알았어. 천천히 와. 지금부터 30분 바짝 달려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예쁘다. 진짜 예뻐요. 돌계단. 오, 고도가 좀 있네요. 오케이. 이런 길을 어떻게 올라야 되냐. 저는 사실 등산 잘 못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앞만 봐요. 예를 들면 땅만 본다거나 멀리 보지 말고 눈 앞에 닥친 거 그것만 따라갑니다. 여기까지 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저기서 사진을 찍고 계시네요. 뭐가 있는 걸까요? 보이세요? 줌도 되나? 봄이네요, 봄. 진달래 봐요. 철쭉인가? 진짜는 여기에요. 이게 지금 말이 되는 풍경이냐고. 어? 어때요? 미쳤죠? 이래서 지리산 지리산 하는구나. 새소리가, 새소리 너무 좋다. 해가 저쪽에서 뜨고 있는 것 같거든요. 보이세요? 와.
진짜 예쁘다. 여기 엄청난 거 들고 다들 많이 오시네요. <gasps> 여기가 정상인 이유가 있었네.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지금 새벽 5시 30분, 6시인데. 와, 엄청나다. <gasps> 뭐야, 여기가 찐이었네. 와, 진짜 예쁘다. 여기가 진짜. 지금 노고단에서 블랙야크 인증도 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역시 지리산이다. 반달가슴곰? 올라올 때는 지름길로 올라왔고 내려갈 때는 편안한 길로 속도를 내서 가보려고 합니다. 속도 내서 8시까지는 내려가야 됩니다. 에? 지금 다들 타이트해요, 일정이. 지금 여기 모델이 지금 저 세븐틴 콘서트 가야 되고 <laughs> 저도 오후에 출근해야 되고 지금 팡이팡이도 집에 가서 집안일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지금 아주 지금 타이트해요, 타이트. 일정이 타이트하다고.
지금 올라가는 시간 얼마나 걸리죠?
아,
3시간?
괜찮네.
괜찮네.
정말 예쁩니다. 현재 시각 7시 43분. 4시 40분에 입산해서 먹고 놀고
3시간 만에 내려.
즐기고 3시간 만에 내려왔습니다. 올라가는 길도 3시간 정도 <laughs> 걸리고요. 아주 즐거웠습니다. 노고단. 진짜 다 왔다. 끝!
형부가 뿌셔뿌셔를 챙겼는데 올라가니까 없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laughs> 여기 있었다. 여기 있다. 뿌셔뿌셔. 한국인의 치안이 얼마나 좋은지 지금 뿌셔뿌셔.